오늘 또 배터리가 방전되어 시동이 안 걸려 출동을 불렀어요. 그랜저 티지가 배터리가 자꾸 방전되어 또 점프 시동을 했다고 하시면서 수리를 해보려고 여러 군데 다니시다가 결국은 부산 북구 정비소 카센터에 오셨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전류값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백팔십육 밀리암페어입니다. 규정값은 오십 밀리암페어 이하가 정상입니다. 멀리서 전화 예약 후 처음으로 방문하셨습니다. 그랜저 TG 차량 관리는 잘해서 새 차처럼 광택이 번쩍번쩍 납니다. 우선 먼저 정말로 전기가 누전되고 있는지부터 점검합니다. 정말로 암전류가 발생하고 있네요. 슬립 모드로 진입이 안되는 것인지 몇 가지 더 점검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에탁스 역할을 하는 바디 컨트롤 모듈이라고 하는 스마트 정션 박스에서 미세하게 전류가 새고 있는지, 실제로 도둑전기가 생기고 있는지 검사하고 점검합니다. 많이 복잡해진 전기장치의 점검은 퓨즈를 하나씩 탈거하면서 검사하는 것은 불합리합니다. 배터리의 방전을 원인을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퓨즈 탈거하면서 검사하는 것은 나중에 해야 합니다. 퓨즈를 탈거하지 않고 퓨즈에서 분기되어 나오는 전압을 측정하여, 즉 shunt 전압을 점검합니다. 퓨즈는 일종의 shunt 저항기가 되는 셈인데, 이곳에서 양단의 전압을 측정함으로써 미세하게 누설되는 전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처음부터 퓨즈를 먼저 탈거하면서 검사를 하면 퓨즈를 탈거하는 순간 모든 것이 초기화되어 정상적으로 복구되어 버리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지요. shunt 전압을 먼저 측정해보고 일반적인 전기장치의 누전일 경우 그때는 퓨즈를 탈거하면서 검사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요즘 최첨단으로 발전한 자동차의 누전검사, 암전류 검사는 과거에 단순했던 자동차 전기장치의 암전류 검사처럼 한다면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암전류 검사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전기 회로도를 펼쳐놓고 하나씩 점검하는데 나중에 원인을 찾고 나면 너무나 허무한 곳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원인이 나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지금까지 수도 없이 많은 전기장치를 점검하고 정비를 해보았지만 원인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마트 정션박스에서 내보내는 출력 단자에 오류가 발생해서 미세하게 전류가 누전되는 사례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전기장치는 애매한 경우가 종종 생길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방금 전까지 정상인 줄 알았는데 또다시 측정하면 비정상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일 대일 점검, 반복해서 확인하는 측정, 오류를 줄일 수 있는 자동차 전기장치 검사와 점검 방법입니다. 오늘 또 어렵게 전기장치의 도둑전기, 누전, 미세전류, 암전류 발생으로 배터리가 방전되는 자동차의 전장 시스템 정비를 해냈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